여러분 안녕하세요. 개념파워 1학년 2학기 표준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 기본 도형에 이어서 위치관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위치관계는 문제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가장 기본적으로는 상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어렵고요. 보이지 않고 또 그냥 그리기도 참 어렵고 공간 속에 있는 상황들을 또 생각해야 되고 상상해야 되는 문제들도 참 많고요. 그래서 일단은 눈에 많이 익혀놓는 거, 도형은 눈에 많이 익혀놓는 게 일단 중요하거든요. 거기에 주안점을 두고 여러분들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용어를 잘 정리하는 데에서 일단은 시작을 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문제를 많이 풀어봄으로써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평면에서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평면부터 이제 시작해서 공간으로 넘어갈 건데, 이제 점과 직선 사이의 위치 관계, 또 평면과 점과 위치 관계를 먼저 볼 건데, 위에 있다라는 말이 있어요. 지금 위에 있다라는 것은 이렇게 직선 L 위에 있는 점은 A냐 B냐? B가 위에 있는 것 같은데요, 선생님? 아닙니다. B는 지금 붕 떠 있죠. 요런 거 말고 이렇게 점 A처럼 직선 L을 콱 밟고 있는 그 점이 바로 직선 L 위에 있는 점이 된다. 요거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이제부터 어려운 문제들도 이제 풀어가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문제가 나오거든요. 어디 어디 선 위에 있는 점 P 또 뭐 점 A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오면 아, 그 직선 혹은 면을 밟고 있는 점이 위에 있는 점이구나. 이런 것들도 처음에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기억을 해두시기 바라고, 평면도 마찬가지예요. 평면을 이렇게 콕 밟고 있는 점 A가 바로 위에 있는 점이지, 평면 P 위에 있는 점이지, B가 위에 있는 것 같은데요. 아닙니다. 평면 P 위에 있는 점이 아니라 위에 있지 않은 점이 B인 거예요. 요거 기억을 해주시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기억을 해주세요. 자, 평면에서 직선 둘이 이제 자리를 잡게 됩니다. 잘 알고 있는 내용인데 우리 다시 한번 정리를 할게요. 두 직선이 평행한다고 하는 것은, 우리 직선은 지난 시간에 얘기했지만 무한히 양쪽으로 쭉 뻗어가는 것을 배웠었는데, 그 아무리 양쪽으로 쭉 뻗어도 두 직선이 만나질 않아. 그러면 그 직선을 이제 평행하다고 하죠. 그리고 기호로 L과 M은 평행하다. 요렇게 직선 둘이 평행할 때는 이렇게 쭉쭉 그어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요렇게. 그래서 평면에서 두 직선의 위치 관계에서 가장 기본적인 것은 이제 평행인데, 평행하는 과정이 있고요. 여기.
그렇지 않은 관계로는 이제 한 점에서 만난다. 그리고 일치한다. 지금 두 직선이 지금 겹쳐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두 직선이 완전히 일치하는 상태, 이렇게 기호로는 쓰게 됩니다. L과 M이 같다. 이렇게 이제 표현하고요. 그래서 요 세 가지 위치 관계가 있다. 평면에서 이야기입니다. 공간에서는 또 다르기 때문에 일단 평면에서는 한 점에서 만날 수 있고 일치할 수 있고 평행할 수 있다. 요거 꼭 기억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입니다. 공간에서 상당히 이제 중요한 내용이에요. 공간에서 두 직선의 위치 관계는 이제 네 가지를 볼 수 있는데, 한 점에서 만날 수 있고 일치할 수 있고 평행할 수 있는 것은 동일합니다. 공간 속에도 두 직선이 일치할 수 있고 평행할 수 있고 한 점에서 만날 수도 있는데, 여기서 새로운 형태의 관계가 있습니다. 두 직선이 꼬인 위치에 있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꼬인 위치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는다 라는 거예요. 공간 속에서는 이게 가능합니다. 평면에서는 이 관계가 없는데 공간 속에서는 두 직선이 서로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을 때가 있습니다. 어떤 상황이냐면 이렇게 되는 거죠. 하나는 이렇게 가는데 하나는 요 아래로 가는데 이제 둘이 평행하지도 않고 만나지도 않는 상태. 이런 상태를 이제 꼬인 위치라고 하고요. 예를 들어서 우리 직육면체를 보면 지금 여기 있는 요 선하고 요 밑에 있는 요 선 둘은 평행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만나지도 않아요. 요 둘을 꼬인 위치라고 볼 수 있죠. 이런 것들은 사실은 이제 공간 속에서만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또 처음 배우는 용어이기 때문에 꼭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문제에서 꼬인 위치를 찾는 문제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주목을 해서 체크를 해놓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간에서 직선과 이번에는 평면입니다. 선과 면의 위치 관계 세 가지 볼 수 있는데 바로 평면에 직선이 촥 올려져 있으면 포함하고 있다고 말을 하고요. 이렇게 뚫고 지나가면 한 점에서 만난다. 지금 이게 공간에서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가능한 거예요. 그 다음에 평행하다고 하는 것은 그런 건데 평면도 쭉 무한히 펼쳐지고 직선도 무한히 펼쳐지는데 만나질 않아요. 계속 가는 거예요. 그래도 만나지 않아. 그런 상태를 우리는 이제 평행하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렇게 역시 기호로는 평행하다라고 쓸 수 있습니다. 요 세 가지 직선과 평면의 위치 관계도 기억을 해주세요. 근데 지금 이게 좀 내용이 많은데 이걸 다 외우려고 하기보다는 상상을 해야 돼요. 이거 어떤 상황이 될 수 있을까? 직선 하나가 있고 평면이 하나 있으면 어떻게 위치 관계를 만들 수 있을까? 직선 둘이 있으면 어떻게 될까? 이런 것들을 좀 상상해 보면서 공부를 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수직에 대한 내용인데 직선과 평면도 수직이 돼서 만날 수 있습니다. 요렇게요. 눈으로 보면 쉽죠. 요런 것들을 기억을 해놓고 어떤 상황이냐. 지금 L이 이렇게 쭉 뚫고 가서 지금 평면과 한 점에서 만나는데 어떻게 만나냐면 어느 각도에서 봐도 다 수직으로 만나고 있어요. 직교하고 있어요. 이런 상황들을 볼 때 우리가 평면과 직선이 수직으로 만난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기호로는 이렇게 씁니다. 그리고 역시 점 H 선에서 쭉 내려서 만나는 그 확 밟고 있는 곳을 뭐라고? 우리는 수선의 발이라고 했죠. 요거 꼭 기억을 해주시고 공간 속에서도 마찬가지다. 평면과 직선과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다. 요거 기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두 평면 위치 관계입니다. 평면 둘이 있는데 면이 둘이 있어요. 면이 둘이 있는데 공간 속에서 있는 일이기 때문에 면이 어떻게 위치를 할 수 있느냐. 지금 이제 크게 세 가지를 볼 수 있는데요. 두 평면이 완전히 동일하게 착 붙어서 있으면 일치하는 상황. 그리고 지금 요렇게 두 평면이 지나가는데 요렇게 한 직선에서 만날 수 있죠. 요거 우리 교선이라고 했고, 그리고 두 평면을 쭉 펼쳐도 아무리 무한히 펼쳐도 만나지 않는 상태. 이런 것들을 평행하다. 역시 평면도 평행할 수 있거든요. 평면 둘도 평행할 수 있다. 요거 기억을 해주시고 기호로는 이렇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평면의 수직 역시 평면들이 둘이 이제 만나기는 하는데 어떻게 만나고 있냐면 바로 직교하고 있는 상태. 그죠? 수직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역시 간단히 볼게요. P와 Q가 서로 수직이다. 기호 기억하시죠? 이렇게 수직으로 만나서 90도를 이루고 있다. 이렇게 되는 상태를 평면이 역시 수직으로 만난다, 직교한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이 부분이 오늘 위치관계에서 좀 중요할 것 같아요. 특히 이제 평면 도형의 문제를 풀 때에는 특히 이제 요런 용어들 그리고 실제로 각도를 구하는 문제 굉장히 어려운 문제도 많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정의부터 이름부터 용어부터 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위각 억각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일단은 지금 상황을 보셔야 돼요. 직선 L, M, N 요 세 직선이 있습니다. 두 직선이 지나가고 있고 지금 L과 M은 평행하다고 얘기는 할 수 없는 것 같은데 일단은 두 직선이 지나고 있고 통과해서 N이라고 하는 직선이 하나 지나고 있을 때 각들이 교각이라 그랬죠. 교각이 많이 생기죠. 요 각도들이 있는데 지금 같은 위치에 있는 각을 바로 동위각이라고 한다. 그럼 같은 위치에 있는 상황은 무엇이냐? 이 각 A하고 요 각 A가 지금 요쪽 네 위에서 요 네 개 A, B, C, D 중에 위치에 있는 위치를 잘 기억해 보세요. 이쪽 아래에 있는 교각 4개 중에서는 지금 A와 같은 위치가 누구냐? 바로 각 E다. 이 둘이 바로 동위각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알겠죠? 같은 위치에 있는 각이다. 그래서 동위각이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위치가 같기 때문에 우리가 금방 봤을 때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D, 각 D와 각 H는 서로 동위각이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뭐 C와 G도 동위각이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고, 총 4쌍의 동위각이 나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엇각인데요. 엇각은 이제 엇갈린 위치에 있다. 그래서 엇각인데, 예를 들어서 지금 엇각은 B와 각 H 둘이 지금 이렇게 엇갈려 있어서 엇각이라고 말을 하거든요. 그럼 이제 각 A, D, F, G는 지금 엇각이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요거 좀 기억해 주세요. 우리 학생들이 A하고 G는 엇각인가 이렇게 막 이제 처음에는 이야기도 하는데, 그렇지 않고 요 안쪽에서만 일어나는 걸로 약속을 하겠습니다. B와 H 그러면은 E와 C가 서로 엇각의 관계에 있다. 이렇게 이제 확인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거 좀 기억해 주시고 보겠습니다. 좀 보충. 자, 동위각은 우리 알파벳 F 생각해서 요렇게 같은 위치에 있는 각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엇각은 요렇게 알파벳 Z 이렇게. 왜냐면은 이제 지금은 이렇게 단순하게 보지만 앞으로 이제 문제 풀다 보면 굉장히 복잡한 이제 각도들이 있는데 거기서 동위각과 엇각을 찾아야 돼요. 이 녀석의 동위각이 누구지? 요 아이의 엇각은 누구지? 이렇게 찾아야 될 때는 요렇게 좀 처음에는 연습할 때 아, 요런 모양을 가지고 있구나. 엇각은 서로 요렇게 서로 위치해 있구나. 이런 것들을 이제 보면서 처음 연습하면서 눈에 익혀놓는 걸로 이제 연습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오늘 이걸 가지고서는 문제도 많이 이제 풀게 되고 진행이 되는데, 평행한 두 직선일 때의 이야기입니다. 평행한 두 직선, 지금 이렇게 평행한 두 직선이 있을 때는 가장 중요한 성질, 동위각과 엇각의 크기가 같습니다. 서로. 그래서 평행할 때 누가 LM이 평행하다면, 이게 조건이 돼야 돼요. 전제가 돼야지 이제 같은 건데, 누가 A와 H 서로 지금 어떤 관계? 동위각의 관계가 서로 같게 되고, 실제로 여기가 만약에 120도다. 그러면 H도 120도다. 이렇게 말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평행할 때 역시 B와 H 아까 전까지 엇각이라고 했는데, 이렇게 평행하다는 것이 전제가 되면 바로 B와 H는 서로 같게 된다. 왜? 엇각이 같다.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 지금 동위각이 같은데 왜 엇각도 같나요? 지금 이 동위각 A를 이제 180에서 빼면은 요각이 나오죠. 왜? 평각은 총 180이니까. 그리고 이 A와 요각과 이제 A를 합하면 180인데 이 H와 요각을 합해서 180이에요. 그죠? 평각이니까. 그래서 요 녀석 둘이 또 같은 거예요. 그래서 동위각과 엇각은 평행할 때 서로 같다. 요거를 기억해주고, 또 막꼭지각의 크기도 서로 같다. 요것들을 가지고 문제들이 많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꼭 기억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특히 이 평행선에서 동위각 엇각 찾는 문제, 이런 것들은 연습을 좀 많이 해보면서 익혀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